이번에 할 것은 바로 다리우스입니다. 다리우스인데 역시 다리우스한테는 이룬이 제일 잘 맞는 것 같아. 바로 공속 다리우스죠. 공속 다리우스. 치속이 굉장히 좋더라고요. 전판에 연습하는데 제드 나와가지고 털리긴 했는데 탑제드는 흔하지 않으니까 괜찮을 거야. 이번엔 제드 안 나오겠지. 아, 또 다리우스 미러전이네. 전판에서도 다리우스 미러전이었는데 연습으로. 아니, 미러전이 아니라 상대팀에 다리우스 있었지. 근데 그때는 미드 다리우스여가지고 그래도 좀 할만했는데 첫 템은 이렇게 가줍니다. 무엇보다 딜교에서 이득을 봐야 되기 때문에 트포 나올 때까지 나대면 안 될 것 같아요. 해보니까 그럴 것 같아. 트포 나올 때까지 막 나대거나 그러면 안 돼. 차라리 나대고 싶으면 궁 나오고 나서 나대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지금 결의룬이 없어요, 저한테. 결의룬이 없어서 정말 조심해야 돼요. 아마 상대팀한테 뼈방패가 있을 거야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상대 다리우스한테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오케이. 아, 와, 점멸 빼지 말걸. 먼저 뺄 줄 몰랐네. 에이, 그거 봐봐요. 이게 1렙 싸움에서 미쳤다니까? 치속이? 이게 확실히 다리우스 같은 애들은 이게 스택이 중요하다 보니까. 맞다. 자식 쫄아가지고 집 가기는. 어? 이 자식 봐라? 안 되겠네. 역시 1렙 싸움이 다리우스만큼 재밌는 애는 없는 것 같아. 앙? 치속? 오케이, 유치원까지 뺐죠? 이게 막 쫀 거야 지금. 공속이 너무 빠르니까 내가 무서워 지금. 제가 보기에는 내가 무서울 수밖에 없는 거지. 자기는 Q밖에 없고 지금 아까까지로는. 응? 치속이 정말 사기예요. 어? 자식 봐라. 라인 이제 그만 밀자. 하! 쟤 대포 못 먹었어. 불쌍한 것. 라인도 밀어놨는데 CS를 먹지를 못하니. 왜? W선 할게요. 아이고, 아이고, 잘못 걸었다. 왜 라인을 밀었는데 마음껏 CS를 먹지를 못하니. 왜 먹여줘도 못 먹어.
와드. 뭐야. 유차 눌러버렸어. 아, 실수로 눌렀네? 큰일났네? 중요한데 이거. 뭐야 쟤. 나 유차 뺐다고 핸디캡 주는 거? 고맙네 참. 아, 라인을 밀면 안 되는데 자꾸 밀고 싶어. 쟤 뭐지? 쟤 다리우스 처음 해보나? 왜 저러지? 살짝 처음인 것 같기도 한데. 와, 저러는 거 보니까 처음인 것 같아요 다리우스. 확실한 건 많이 해본 적은 없는 것 같다. 누가 다리우스를 저렇게 해. 뭐야, W로 미니언 먹는 건 알고 있네 그래도. 아, 한 대만 때리면 되는 건데. 아, 저 킬각인데 저 잡지를 못하겠네. 어? 땄다. 뭐야, 나 퍼블이야? 5분인데 퍼블이야? 아무도 못 땄어? 게이드 아주 좋아요. 다리우스가 초보라서 아주 따는 맛이 있구만. 역시 초보는 좀 괴롭혀줘야지. 아이고 아깝다. 와, 너무 아깝다 저거. 난입 다리우스 요즘 잘 안 보이는데. 오케이, 야 이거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. 아, 까비. 아마 유치아 때문에 점멸 써서도 못 잡았을 거야. 아. 어우, CS 차이 30 실화? 30캐나 차이나. 안 갔어 집에. 아주 좋아요. 스왑한 건 아닐 거고 그냥 잠시 간 건가? 답이 없어 보여서? 자기 라인에? 아, 내 라인은 이제 답이 없다라고 생각한 건가? 아이고, 우리 다리우스 개못해. 실명 맞고 계속 때리고 있어 티모한테.
티모는 꿀, 아니 카이사는 꿀 받네 이번에. 티모가 다 딴 건데. <laughs> 탑전 발리더니 트롤 중이래. 맞는 말이다. 저거 진짜 트롤이야 저건.
처치했습니다.
탑전 발려서 울면서 내려왔다는데? 아, 나도 랭크 해야 되는데 이제 티어 올라야 되는데. 아, 뭐야 왜 이래. 좋아 좋아 좋아. 나 포탑만 미는 거야 나는. 어? 야, 내가 어? 아, 나 진짜. 야, 너 진짜 뒤질래? 아, 짜증나게 만들고 있어 사람을. 게임이 이렇게까지 잘 풀린 이유는 다리우스가 너무 못했기 때문이에요. 저쪽 팀 다리우스가. 야, 공속이 빠르니까 타워가 쭉쭉 밀리는데? 와, 포탑 밀리는 속도 봐요 이거. 10분에 이게 밀 수 있는 속도야? 라인.
포탑을
나도 이제 킬 따러 가야 돼. 이렇게만 하면 재미없어. 영상감을 뽑아야지. 네, 3일차는 나온 것 같은데? 아니나? 아니네. 갈게! 내가 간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뭐야, 야수 엄청 센데 우리 팀? 야, 우리 팀 야수 진짜 세. 뭐가 저렇게 세냐 우리 팀 야수. 쟤 못 가게 해야 되는데? W 맞춰봐. 아, 야, W를 맞췄어야지. 아, 쿨타임이구나. 아, 그렇구만. 좋아. 죽을 뻔했지만 그래도 먹었어요. 도란검 팔면은 살 수 있겠다.
야, 우리 야수 엄청 센데? 자, 레알 너무 센 거 아니야 저거?
3단 덩크.
3단 덩크 3일치 샀는데 3단 덩크라는데? 3일치 샀더니 3단 덩크 그러는데? 아, 방금 Q 뭔가요? 근데 이기겠는데? 야, 야수 너무 세. <laughs> 야, 게임이 터졌어 상대 저거. 이것도 밀고 하나 둘 서이. 오, 주문검 데미지 엄청 세. 호이 호이 호이. 와, 좋아 좋아 좋아. 타워에 290 데미지. 허, 좋아. 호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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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 호이 호이 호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오, 이게 끌리네? 나 치속인데 어쩌나. 끝까지 쫓아간다 내가 너. 어이씨, 아, 짜증나게 하고 있어 진짜. 아. 안녕. 아, <laughs> 겁나 세. 아, 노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 게임은 터졌어 상대 입장에서.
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나 5레벨인데 이제 다리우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오, 이게 끌려. 오케이, 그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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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하라 할 때 그만해야지. 다리우스.
여행 다니는 기분. 부담 없이 여기저기 쓸어들이지.
일단 이 게임은 질 수가 없어요. 확실히 이 게임은 이제부터는 질래야 질 수가 없어. 우리가 막 다 한 몸 한 마음으로 써렌치지 않는 이상 못 져 이건.
코트의 주인공이다.
와, 야수 진짜 세다.
더블 킬.
어? 아, 너무 빨리 끝났는데?
그럼 훈련을 더 하라고.
나 S 마이너스 이상 받았다는데? 뭐 한 게 없는데 딱히? 진짜 S 마이너스 받았나? 그러네.